마니TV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제가 이 집을 소개해드린 지도 벌써 2년이 지났습니다. 처음 소개할 때만 해도 거의 쓰러져가는 빈집이었는데요. 여기를 사서 리모델링을 싹 하고 정말 집을 이쁘게 꾸몄었습니다. 제가 뒷이야기도 다뤘던 집인데요. 그게 벌써 2년이 지났습니다. 지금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? 우선 집을 보여드리고 그동안의 사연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길 건너로 보이는 저 집입니다. 요렇게 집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만들어 놨어요. 요거 참 잘 만들었죠? 나름 벤치와 의자도 만들어 놓고요. 마당을 참 이쁘게 꾸몄습니다. 야, 이건 감각이 있는데요. 단지도 활용을 하고 무엇보다 이 참나무가 정말 많습니다. 일단 이 옆을 한번 볼까요? 단지를 갖다 놓고 저기 옹벽 친 데까지가 여기 땅인데, 야, 잘 꾸며놨다. 이런 넝쿨도 적절히 잘 배치를 했고, 버섯 따먹으려고 참나무의 종류도 넣어놨었네요. 무슨 버섯인가요? 오, 엄청 많이 났네. 집 뒤안쪽으로는 텃밭을 만들어서 각종 야채들이 심겨 있습니다. 아, 옹벽 잘 쳤네. 테두리가 깔끔하게 마감이 됐습니다.
이 참나무가 오래되다 보니까 각종 버섯이 났습니다. 저는 뭐 사실 봐도 잘 모르겠어요. 야, 요 색깔 이쁘네. <laughs> 무슨 버섯일까요? 이렇게 다 났네. 갈대도 있고요. 큰 참나무 밑둥도 있습니다. 야, 이건 정말 무거워 못 들었을 텐데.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놨습니다. 차를 주차할 수 있는 이 길하고 연결된 입구는 하우스 파이프 통해서 어떤 넝쿨을 올려놨는데요. 어떤 넝쿨인지는 모르겠네요. 여름에 그늘지겠네. 그 다음에 여기 목련나무인데 여기에도 의자를 앉도록 해놨습니다. 지금은 뭐 계절상 이렇게 낙엽만 있죠. 집을 좀 보면 여기 불 때는 아궁이가 있어요. 그래서 아궁이 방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굴뚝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나름의 인테리어 감각이 좀 있는 분이시구나 라는 게 느껴지지 않습니까? 집을 리모델링을 하면서도 참 이쁘게 바뀌었습니다. 소품들이나 창을 보면 나름 감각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테이블도 엄청, 야, 이거 무게가 꽤 나가겠는데요. 우와, 이거 옮기는데 힘들겠는데. 집 내부도 한번 볼까요? 야, 지난번 왔을 때도 보니까 참 내부 이쁘게 해놨었는데 말이에요. 이 거실이 참 이쁘지 않습니까? 테이블, 그 다음에 무엇보다 이 큰 기둥, 저는 이게 아주 압권입니다. 여기에 이렇게 주방을 만들어 놨는데 주방도 참 이쁘죠? 그리고 여기는 불 때는 아궁이 방. 햇볕이 참 잘 듭니다, 여기. 우측으로가 안방이 되겠죠? 이렇게 침대와 옷장을 이렇게 꾸며놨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창고방.
그리고 여기가 화장실이 되겠습니다. 주인분이 이게 정말 이런 거를 참 잘 갖고 오시나 봐요. 얼어 죽지 말라고 안에다가 넣어 놓으신 걸 보면 이런 거에 애착이 있으신 분이네. 여기는 이제 뒤안으로 밖으로 나가는 곳이겠죠. 무엇보다 저는 여기 딱 주방이 아늑하게 딱 이쁩니다. 주방에서 보는 거실의 모습이에요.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어떠세요? 나름의 감각 있는 인테리어 아닙니까? 처음에 이 집을 너무너무나 애착을 갖고 카페처럼 꾸며서 영업을 하려고 했었다고 합니다. 이제 의욕이 앞서다 보니까 카페를 할 수 있는지 또 영업 신고는 되는지 뭐 이런 전반적인 거를 자세하게 알아보지 않고, 요 뒤에 골프장이 있고 길 옆이고 해서 이렇게 카페처럼 이쁘게 조성을 해놓고 장사를 하면 좋겠다, 막연한 어떤 이런 생각을 갖고 시작을 하셨다고 해요. 나름의 이 주인분께서 또 감각이 있으셔가지고서 인테리어를 참 이쁘게도 해놨어서 제가 올 때마다 와, 참 이쁘다, 나도 나중에 이렇게 좀 꾸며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집이었습니다. 2년이 지난 지금 그냥 살고만 있기보다가는 어딘가에서 좀 수익 창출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사할 수 있는 곳으로 옮겨가려고 한다고 합니다. 그런 거를 봤을 때 이 시골살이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어떤 계획을 갖고 진행을 한다면은 하나부터 열까지 좀 차근차근 토지는 어떤 곳인지, 영업 허가는 나는 곳인지, 또 상권은 어떤 곳인지 충분히 알아보시고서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주인분께서 어쨌거나 예천에 와서 살려고 했었는데요. 여기가 아니더라도 또 계획한 게 있으니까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. 이 집에 대한 향후의 진행 상황은 주인분께서 결정을 해주시면 매매든 뭐 임대든 제가 결정되는 대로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시골살이를 준비하실 때 하나부터 열까지 차근차근 다 알아보시고 투자를 하셔라, 이런 말씀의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